기억하자. 여권, 어, 여권은 어디 있다? 이 안에. 아니, 여권은 그 폰. 아, 미치겠네. 야, 근데 운치 있다. 야, 나도 너가 안 보여. 예쁘다.
좀 바다를 왔으면 즐겨. 야, 근데 이건 뭐야? 야, 저거 겁나 많죠.
음.
이게 왜 바다에 바퀴벌레야, 근데? 야, 류.
어, 너 바닷가 안 와봤어?
어.
너 진짜 서울 사람이구나.
응, 나.
어, 어, 좀 위태로운데?
어. <laughs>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끝까지 가기 할래? 안 내면 가위바위보. 에?
잘 갔다 와. 빨리 가!
찍혔어?
어, 잘했어.
너도 찍어.
오, 대박. 자, 저희의 선물 증정식을 시작합니다. 난 열심히 구겨줬어. 어? 저 만져보고, 어, 좀 딱딱한데, 내 거는?
어, 이건 볼펜이야. 당근 볼펜. 어, 맞는데? 야, 너 편지 언제 썼어?
밖에 나가서 썼어.
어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뭐야, 거의 똑같은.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
나는 너가 하얘니까 사실 팔찌 검정색이 더 예쁘긴 했거든?
응.
근데 너가 하얘가지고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거야. 그래서 이거.
어, 나 이거 좋아.
어, 뭐야.
어, 고마워.
너무 귀여워.
야, 니 이거 언제 썼어?
밖에 나가서 쓰고 있었어.
응, 응, 감동이다. 이거 공개해야지.
어, 아, 내 것도 아니긴 한데. 뭐야, 짜증나.
헉, 귀여워. 미안한데 혜원이는 좀 못 가겠어. 나 재활이 하거든.
뭐라는 거예요?
그래서 내일 주치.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?
응.
아, 나는 그냥 제일 예쁜 거 썼는데 사실 피부는 그래가지고. 피부는 근데 잘 어울릴 것 같았어. 그냥 빨간색이라면.
와. 아, 신기해.
주웠어. 파도 소리 들어봐. 응? 진짜 빨리 갔다 빨리 오는 게 진짜 좋다.
맞아. 보람차.
어? 야. 비행기도 찍어주고 싶고. 어, 그리고 비행기.